번. 자, 2번. 4강의 2번. 답이 5번이었죠? 사람들은 칭찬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못한 경향이 있다. 얘도 중요한 문제라 그랬어. 지난 시간에 답을 냈었고요. 자, 단문 독해 한 문장씩 한번 볼게. There is some discomfort. 첫 번째 문장이야. 유도부사고요. 있다. 약간의 어떤 불편함이 있다. Discomfort. 이게 지금 핵심어지? 자, 지금 이 문제에도 반의어가 되게 많은데 discomfort 이 dis가 부정 접두사란 말이야. dis를 빼면 comfort가 편안함, 안락함이잖아. comfort. 다른 말로 하면 ease. 이게 편안함이란 뜻이거든. 저러면 이제 문맥이 반대가 되죠. 약간의 불편함이 있다. In most. 대부분에게 있어서. 누구의? Of us. 우리들 대부분에게 어떤 불편함이 있어. 그 다음에 that. 요 that이 뭘까? 자, 일단 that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는 절이 왔어. That 다음에 불완전한 절이 나오면 that은 관계대명사거든. 주격 관계대명사. 근데 that이 관계대명사 할 때는 선행사가 꼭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앞에 보니까 선행사 그러면 us일까? 아니야. 선행사가 바로 뭐냐면 discomfort예요. 선행사랑 관계사 사이에 수식어가 지금 사이에 이렇게 삽입된 거란 말이야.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선행사가 없다고 생각해서 요 that 자리를 what 이렇게 생각하면 틀리는 거야. 그 다음 여기 왜 makes가 나오죠? make가 아니라. 자, 이 make의 주어가 that인데 that이 가리키는 선행사가 discomfort. 단수잖아. 그러니까 단수동사가 와야지. 만드는 우리를. 자, make는 5형식 동사야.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형용사가 와있죠. 근데 여기를 부사로 reluctantly 이러면 틀려. Make의 목적어 뒷자리에 부사를 쓰면 안 돼. 자, reluctant는 또 중요한 단어 뜻도. reluctant가 뭐야? 뭔가를 꺼리는 형용사거든. reluctant의 반대말이 뭐야? willing.
Willing. 이 willing은 뭔가 할 의지가 있는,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한, reluctant 반대말이야. willing 쓰면 또 안 되죠. 자, 일단 여기까지 보면 우리로 하여금 꺼리도록 만드는 그런 불편함, 약간의 불편함이 우리들의 대부분에게 있다 이거야. 됐어요? 자, 그럼 reluctant 뒤에 나오는 이 to부정사는 뭐야? 늘 얘기하지만 형용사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부사야. 앞에 있는 형용사를 꾸며준단 말이야. To take credit for. 자, 크레딧이라는 단어가 뜻이 되게 많죠. 일단 딱 떠오르는 게 뭐야? 신용. 그지? 신용카드가 credit card잖아, 신용. 그지? 두 번째가 무슨 뜻이야? 두 번째가 크레딧이. 어떤 일에 대한 그런 공적이야. 공헌, 공적. 크레딧이. 세 번째가 뭐냐면 학점. 여러분 이제 대학교 가잖아. 그럼 과목별로 학점이 정해져 있어. 전공 과목이면 3학점, 뭐 교양 과목이면 뭐 2학점, 1학점. 그런 학점이 크레딧이란 말이야. 졸업할 때 필요한 졸업 학점, 이수 학점, 그런 학점이 크레딧이야. 일단 크게 세 가지 뜻이란 말이야. Take credit 하면 이게 어떤 공적을 받아들이다, 공을 인정하다라는 뜻이야. 어떤 사람의 공을 인정하다. Take credit. 뒤에 나오지만 take 대신에 뭐 받아들이다 있죠. 뭐 accept 이런 거 써도 상관없어. Take credit. 뭐에 대해서? For our accomplishment. Accomplish가 뭐라 그랬어? 성취하다. Achieve, fulfill 이거랑 다 같은 말이라고 했죠. 그지? 얘랑 같은 말. Achieve, fulfill 이게 다 같은 말이야. 뭔가를 성취하다, 이루다. 명사형도 다 같아. 뒤에다가 ment를 붙이면 명사가 되는 거야. Accomplishment, 성취, 업적, achievement, fulfillment 다 똑같은 말이야. 우리가 이룬 성취들에 대해서 그 공을 인정하기를 꺼리도록 만드는 우리들 대부분의 어떤 불편함이 있다. 대개 이제 이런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들이야. 겸손한 사람들이 자기가 잘한 걸 갖다 내세우려고 하지 않잖아. 그쵸? 어떻게 병렬됐냐면 이 앞에 있는 이 to부정사랑 뒤에 있는 to부정사랑 to부정사끼리 병렬된 거야. 뒤에 있는 이 to부정사도 역시 앞에 reluctant를 수식으로 해야죠. 그지? 부사끼리 병렬된 거야. to부정사끼리 병렬될 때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의 to는 생략할 수 있으니까 이 to는 생략해도 돼. 자, 다시 여기까지. 우리로 하여금 꺼리도록 만드는 우리들 대부분에게 어떤 불편함이 있다. 뭐 하는 걸 꺼려해? 첫 번째, 우리의 어떤 성취에 대해서 그걸 인정하기를 꺼리는, 또는 심지어 to부정사 사이에 이렇게 부사가 들어갔죠? to부정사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부사밖에 없다고 그랬어. 또는 심지어 받아들이는 것을 꺼려해. Well deserved. Deserve가 뭐야? 뭐뭐 받아 마땅하다. 그거의 과거분사니까 잘 받아 마땅한 칭찬, 찬사.
우리가 충분히 받아 마땅한 그런 칭찬을 심지어 받아들이기를 꺼려하도록 만드는 그런 불편함이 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사람들은 주로 굉장히 겸손한 사람, 내성적인 사람들이 그렇겠죠. 이 단어 조심해야 돼. 이 단어. 여기가 I잖아. 그러니까 칭찬, 찬사 또는 무료로 제공하는 물건. 동사도 똑같이 생겼죠? 칭찬하다 또는 무료로 제공하다. 얘랑 혼동하기 쉬운 단어가 뭐라 그랬어? 요 모음 I가 E로 바뀌면 만약에 뭐 어휘 문제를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compliment 요렇게. 요렇게 되면 발음 똑같아. 이건 뭐야? 얘도 명사랑 동사랑 똑같아. 보충, 보강. 문법용어로 보어, 동사는 보충하다, 보강하다. 이러면 안 돼. 알았죠? 얘를 쓰면 안 되는 거야. 얘를 쓰면. 자, 요 문장 다시. 이게 주제문이야, 이거. 자, 길지만 외워야 돼요. 길지만. 외우기, 암기, 서술형. 약간의 불편함이 있다. 유도부사로 시작해야 돼. There is some discomfort. 약간의 불편함이 있다. 누구에게? In most of us. 우리들 대부분에게. 어떤 불편함인데? That을 쓰고요. 뒤에다가. 그죠? Makes 만드는 누구를? 우리를. 어떻게? Reluctant하게. 부사 쓰면 안 된다 그랬죠? 우리를 꺼려하는 상태로 만드는 불편함이 있어. 뭐 하길 꺼려해? 자, 이 reluctant를 꾸며준 to부정사가 두 개야. 첫 번째, 우리가 이룬 성취에 대해서 그렇게 인정하기를 꺼려해. 또는 심지어 받아 마땅한 칭찬을 받는 걸 꺼려해. 이 두 가지를 꺼려하도록 우리를 만드는 우리들 대부분의 불편함이 있다. 어휘도 조심해야 되고 이 문장 외워야 돼요. 외우기. 색깔 칠해볼게. 쫙. 이 문장 외워. 두괄식이야. 첫 번째 문장부터 주제가 나와. 자, 그럼 이거에 대한 예를 보여주겠지 뭐. 근거를 제시하거나. 두 번째 문장. Try an experiment. 바로 예를 든 거죠. 이 문장 앞에다가 연결어 붙이다 for example이야. 예를 들어서 하나의 실험을 한번 시도해봐라. Experiment한 명사로 실험, 동사로 실험하다죠. 어떤 실험을 해보래. 이런지, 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실험을 해보래. 그런지 아닌지. Give, 줘봐라. Someone, 누군가에게. Give는 수여동사야. 수여동사가 뭐야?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를 다 갖는 동사죠. 누군가에게. 자, 요 someone을 수식하는 관계사절이 뒤에 나오네. 네가 알고 있는. 명사 뒤에 절이 왔으니까 이거는 관계사절이잖아. 뭐가 생략됐어? Someone이랑 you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 또는 whom 또는 that 이게 생략됐죠. 네가 알고 있는 누군가에게. 요게 간목, 직목은 genuine compliment. 또 나왔네, 이 단어가.
찐 칭찬. 진짜 칭찬을 누군가에게 한번 해보래. genuine은 형용사로 진짜의, 진품의 그런 뜻이야. 반대말. 니네 요새 유행어가 찐, 짝이라며. 얜 찐 친구, 얜 짝. 아, 짝에 짭. 그지? 짭 친구, 찐, 짭. genuine 찐이라면 짭. 짭이 뭐냐면 fake, false 이런 거죠. 만약에 이 자리에 이런 거 쓰면 틀린 거지. 찐 칭찬을 한번 줘봐라. 여기 직접 목적어야. 네가 알고 있는 누군가에게 가짜 칭찬 말고 진짜 칭찬 한번 줘봐. About 뭐에 대해서 전치사고요. 여기 목적어네. Quality가 물건한테 얘기하면 품질이고 사람한테 얘기하면 자질이야. 어떤 자질에 대해서. 어떤 자질? 역시 이것도 명사 뒤에 뭐가 나왔어? 절이 왔죠? 그들, 이 그들은 바로 저 앞에 있는 someone을 가리키는 거죠. 누군가를. 원래는 he or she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그러기 귀찮으니까 they라고 한 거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명사 뒤에 절이 왔죠. 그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저 they는 네가 알고 있는 누군가야. Someone you know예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질에 대한 찐 칭찬을 그래 누군가에게 줘봐. 아니면 어떻게 병렬됐어? About 목적어, about 목적어 이렇게 병렬됐네. 또는 어떤 것에 대해서 찐 칭찬을 한번 줘봐. 야, 어떤 거야? 여기 또 명사 뒤에 절이었죠? 그들이 해왔던 것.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자질 또는 그들이 그동안 해왔어. 현재 완료죠? 그들이 해왔던 그런 어떤 것. 자, 관계절이 두 개나 있네. 여기 지금 그들이 해왔어. 목적어 없죠? 목적어 역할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시킨 거야. 이 that도 목적격 관계대명사거든. 이 that절 두 개가 공동의 선행사가 이 something이야. 이 that도 생략할 수 있어, 목적격이니까. 근데 이것도 생략하면 여기가 문장이 엉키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앞에 관계대명사 that은 생략했지만 생략해도 보이니까 이게 관계절인 걸 여기 that마저 생략하면 해석이 어려울 테니까 여기 살려뒀단 말이야. 네가 진정으로 appreciate가 뭐야? 가치를 인정하다지. Appreciate가 감사하다라는 뜻도 있고 감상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뭔가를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단 말이야. 요 appreciate가 앞에서 나온 걸로 뭐야? Take credit이야, 이게. 여기 앞에서는 take credit for라고 했잖아. 네가 정말로 그렇게 가치를 인정하는 응? 그런 어떤 것. 그들이 그동안 해왔고 네가 정말로 가치를 인정하는 그 어떤 것에 대한 찐 칭찬을 한번 줘봐. 이게 바로 앞에서 말한 그 실험이죠. 그렇게 한번 해보래. 네가 알고 있는 사람한테 진짜로 진심 어린 칭찬을 한번 해보래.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런 자질에 대해서, 그 사람이 해왔던 어떤 그 성취에 대해서. 그때 그 사람이 어떻게 될까? 여기 내용상이라면 그 칭찬을 그냥 덥석 받아들이지 않겠지. 그지? 뭐라고 얘기했을까? 그 사람이. 뒤에 나오지만.
듣기에서 이런 말 많이 나오거든. 이런 말 알아두세요. I'm flattered. 아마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 I'm flattered. 아니면 you are flattering me. Flatter가 뭐야? 이게 과찬하다. 내가 지금 과찬을 받고 있어요. 수동으로 You are flattering me. 당신 나에게 과찬하고 있는 거죠? 아마 이렇게 얘기할 거란 말이야. 이 표현 알아도 여긴 없지만 I'm flattered. Flatter가 이게 과찬하다. 나쁘게 말하면 아부하다라는 뜻이거든. 내가 아부를 받고 있다. 내가 과찬을 받고 있다. I'm flattered. 이렇게 얘기할 거란 말이야. 이렇게 했을 때. 왜? 특히 동양 사람들은 그래. 동양 사람들은 더 그래. 동양에서는 뭐야? 겸손에 대해서 그 겸손을 미덕이라고 생각하니까. 그지? 물론 동양 사람들 중에서 잘난 척하는 사람 많아. 우리나라도 요새 보면 자기가 한 걸 갖다 오히려 막 부풀려서 있지, 과장해서 있죠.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이제 못 배운 사람들이고 제대로 배운 사람들은 자기가 정말 훌륭한 일을 했어도 이걸 갖다 이렇게 낮추죠. 그치? 우리나라가 지금 코로나를 갖다 극복한 게 있지. 수많은 그런 의사들의 헌신이 있어서 그런 거야. 우리나라 의사들은 세계적으로 수준이 높잖아. 몇몇 분야는 세계 최고야. 암 분야 같은 경우 있잖아. 우리나라 의사들 거의 최고예요. 어? 암 생존율, 그 치료율 이런 게. 성형외과 이런 것도 우리나라 거의 세계 최고잖아. 그래. 근데 정부는 별로 한 것도 없으면서 정부가 생색은 다 내. 어? 야, 한국 정부가 칭찬받고 있다 외국에서 막 이렇게. 실제로 의사들이 다 한 건데, 어? 그 공을 갖다가 정부가 지들이 생색을 다 내고 있는 거란 말이야. 자, 어쨌거나 자, 이 다음 문장. Often 종종 그들의 첫 반응. 자, 그들이 누구야? 그들. 이 그들이 바로 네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 나의 찐 칭찬을 받는 사람이겠죠. 그치? 이 문장 삽입될 수도 있어. 네모. 아니면 반대로 그 앞에 문장 있죠? 그 앞에 문장. 이걸 낼 수도 있는 거야. 정상적이라면 요 문장을 삽입시키겠지만 출제자에 따라서 나는 앞에 문장 낼래. 왜냐하면 요 대명사가 가리키는 게 요 앞에 이 someone이니까. 종종 그들의 첫 반응은 response는 대답 또는 반응이야. 동사가 respond죠. respond 자동사로 이게 대답하다 반응하다거든. 이거의 명사가 response란 말이야. 종종 그랬을 때 그들 나의 찐 칭찬을 받는 그들의 첫 반응은 to downplay. Downplay는 뭔가를 이렇게 낮게 평가하다란 말이야. downplay. 평가절하하다. downplay. 낮추다란 뜻이에요. 이거랑 뭐 거의 같은 말이라면 lower 낮추다. 자, 이거를 근데 다르게 표현하면 뭐 이런 거지. 뭐 멸시하다, despise 같은 말들.
무시하다, ignore, neglect. 이게 다 같은 표현들이야. 자, 이런 건 이 자리에 쓸 수 있는데 어휘 문제 대비해서 이거를 높여, 뭐 raise, 높여, 존중해, respect, regard 뭐 이런 식으로 쓰면 이건 틀린 거죠. 문맥이 반대가 되기 때문에. 그들의 첫 번째 반응은 낮추는 거야. 그들의 공헌, 그들의 기여 또는 그들의 노력 이런 것들을 낮춰. 겸손하니까. 자, 얘들아, 이런 사람들 겸손한 걸 영어로 뭐라 그래? 겸손한 거 참고로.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modest하다 그러죠. 겸손한. 또 humble이라고 하죠. humble. humble. 요게 겸손하다는 뜻이야. 겸손한. 겸손한 사람들은 자기의 업적을 오히려 낮춰. 아, 근데 이제 그 반대말. 참고로 알아두라는 거, 이런 단어들은 참고로 arrogant, haughty. 우리 학원에 haughty 선생님이 있는데 haughty야. 이건 haughty. 이건 뭐야? 거만한, 오만한. 이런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들. 겸손하니까 낮추는 거야. downplay. 어휘 조심하라고 했어. 종종 그들의 첫 반응은 낮추는 거야. 그들의 기여 또는 그들의 노력을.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고 있죠. I was just doing my job. 저는 그저 제 일을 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Anyone, 누구라도 했었을 거예요. Would have pp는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지? 누구라도 저랑 똑같은 거 했었을 거예요. It was nothing. 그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이렇게 자기를 낮춘단 말이야. Downplay, downplay, 낮춰. 자기가 잘한 일을 낮춰. 겸손하니까, 겸양이 있으니까. 이 문장 삽입. 자, 삽입, 대비. 자, 삽입. 요 자리. 근데 그 앞에 문장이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한 문장씩 보니까 더 집중이 잘 되지. 우리 전체적으로 전 지문을 다 띄워놓고 하는 것보다 선생님 필기하기도 좋다, 이렇게 하니까. 옛날에는 여기 단어가 꽉 차 있어서 글씨가 옆에다 막 쓰고 그랬는데 그걸 조교 선생님들이 편할 거야. 내가 왔다 갔다 안 하니까. 자, 요 문장도 아주 중요해. 요 문장도 무조건 외워야 돼. 이 문장도 주제문이야. 자, 이 글은 맨 첫 번째 문장에 주제문이 있고요. 여기 중간에 또 주제문이 있어. 주제문은 여러 개일 수 있다 그랬죠? 주제는 무조건 하나지만 그 주제를 표현한 문장들은 여러 개일 수 있어. 자, 이 문장이 왜 중요하냐면 이 문장이 첫 번째 문장은 좀 길잖아. 그죠? 근데 이 문장은 딱 출제하기도 좋아. 이 문장은. 주제문인데다가 내용적으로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 이게 중요해. 강조구문이거든. 강조구문이 뭐야?
It is하고 that 사이에다가 강조하고 싶은 문장 성분을 집어넣는 거죠. 원래 문장에서 뭐 원래 문장이 뭐 이렇게 있다면 강조 구문은 진짜 수도 없이 설명을 했어. 원래 문장이 뭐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문장에서 원래 문장에서 주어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자, 새로운 이렇게 문장의 틀을 가져오는 거야. It is that이라는 문장 틀을 가져와. 이렇게 가져와서 원래 문장의 주어를 집어넣는 거야. 강조하기 위해서. 원래 문장의 주어를 뺀 나머지를 that절에다 뒤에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원래 문장이 이렇게 분리됐죠? 그래서 분할문이라고 하는 거란 말이야. 원래 문장이 이렇게 분할돼. 특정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해석은 어떻게 해? That 이하는 네모다. 이렇게 해석한다, 강조문은. 그러니까 그래. 뭔가를 부여하는 것은 바로 주어다. O를 부여하는 것은 S다. 해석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만약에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어. 그럼 목적어를 it is하고 that 사이에 집어넣고 나머지 원래 원래 순서대로 쓰는 거야. 그럼 S가 부여하는 것은 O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자, 지금 이 문장은요. 지금은 의문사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의문사. 뭔가를 하는 것은 뭐다. 여기 지금 what이라는 의문사를 갖다 강조하고 싶은 거야. That 이하는 뭐냐? That 이하는 뭐냐? 이렇게 하고 싶었던 거야. 근데 의문문은 의문사를 맨 앞에 써야 되잖아. 그쵸? 나갔어. 직접 의문문이니까 주어랑 동사가 도치가 돼야 돼. 그래서 주어랑 동사가 도치가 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런 꼴이 된 거야. 이런 꼴, 이런 꼴, 이런 꼴. 선생님 외우라 그랬잖아, 이거. That 이하는 도대체 뭐냐? 원래 what이 it is하고 that 사이에 있던 거란 말이야. 의문사 what이 강조된 거야. 이 표현 되게 많아. 그냥 외워두면 좋아. What is it that? 그 다음에 절. 알았어? What is it that 절. That 이하는 도대체 뭐냐? 이렇게. 의문사가 강조된 거야. 자, it is that 보이죠? That. 그지? 이게 강조문의 that이란 말이야. That 다음에 지금 주어가 없으니까 바로 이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겠죠. 원래 문장에서 이 의문사가 주어였단 말이야. 주어인 의문사 what이 강조된 거야. What은 단수 취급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s가 붙은 거예요. 만드는 건 도대체 뭐냐? 만드는 건 도대체 뭐야? Make는 오형식 동사라고 했죠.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자, 보어 자리에 부사 쓰면 안 되니까 여기를 uneasily한 문법이 틀리는 거고요. 어휘 조심하라 그랬어. Uneasy에서 un을 뺀다. Un을 빼. 그냥 easy. Easy가 뭐라고? 편안하냐. 편안한 거기서 쉽다는 뜻이 나오는 거야. 쉬운. Uneasy는 불편한 거야. 우리를 불편하게. 그러니까 앞에서 comfortable이라는 단어가 나왔었죠? 그거의 반대말이 uncomfortable. 같은 말이 이게 uncomfortable이야. uncomfortable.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게 도대체 뭐야? 뭐에 대해서? Accepting. 앞에서 take가 나왔죠? Taking credit for. 그래, 이런 공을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 일에 대한 그런 공을 인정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게 뭐냐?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겸양, 겸손 뭐 이런 거겠지 뭐. 아니면 뭐 내성적인 성격이겠죠. 그지? Something. 뭔가의 공을 받아들이는 데 대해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게 도대체 뭐냐? 자, something은 some이 들어있어요. Some, any, no, every가 들어있으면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을 해야 돼. 100번 넘게 얘기했잖아. 지금 wonderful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을 하고 있죠. Something wonderful. 이게 만약에 어순이 바뀌어서 wonderful something 하면 틀린 거야. 일단 이 wonderful이란 형용사가 뒤에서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어. 근데 꾸며주는 말이 또 있어. wonderful만 something을 꾸며주는 게 아니라 we have done 이 절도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어. 그 이 절은 무슨 절이야? 주어 동사인데 목적 없으니까 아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요 that절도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는 거야. wonderful, 멋진, 우리가 그동안 해온 어떤 것. 멋져. 첫 번째. 두 번째, 우리가 해왔어. 우리가 해왔던 멋진 뭔가에 대해서 그런 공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게 도대체 뭐야? 이 문장 세모가로. 그 다음 이 문장 삽입도 나올 수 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뒤에 나와야 될 테니까. 자, 지금 이 4강의 이번에서 제일 중요한 문장이 바로 이 문장이에요. 여기서 저술형 나오면 뭐 거의 이거 내야 돼, 사실은. 우리가 해왔던 멋진 뭔가를 우리가 받아들이도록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게 도대체 뭘까? 자, 춤추고 있죠, 이 문장. 색칠 쫙 해놓으세요, 이렇게. 우리는 느껴. 우리는 느껴. 자랑스럽게. 자기도 자랑스럽게 느껴, 속으로는. 근데 그거를 남들이 칭찬했을 때 좀 멋쩍어 한단 말이야. 자, feel 느껴지다라는 뜻. 여기선 자동사, 오감동사죠? 그지? 오감동사 뒤에 뭐가 나와야 돼? 형용사가 보어로 나와야지. 자, 부사 쓰면 안 돼. feel 다음에 부사 쓰면 안 되는 거야. 우리는 자랑스럽게 느껴. 형용사마다 뒤에 붙는 전치사가 정해져 있는데 proud는 of라 그랬죠. proud of는 뭐뭐에 대해 자랑스러운 그 말이야. 우리는 뭔가에 대해 자랑스럽게 느껴. 우리의 성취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 전치사 of의 목적어들이 병렬된 거죠. and로. 우리의 성취와 우리의 기술에 대해서 우리는 자랑스럽게 느껴. 자기 스스로도 자랑스럽게 느껴. 근데 속으로 자기 혼자서만 자랑스럽게 느끼는 거야. 그걸 남이 칭찬해 줄 때, 인정해 줄 때, 아, 그때 막 shy해. 자, proud의 반대말은 뭐죠? proud의 반대말, 자랑스러운 저거의 반대말, 일단 ashamed, 수치스러운, embarrassed. 이게 다 창피하다는 얘기지? 그 다음 뭐 여기 shy, timid 이거 뭐야 다 수줍은 이런 거 다 문맥에 안 맞는 거예요. 이거 다.
우리 스스로는 혼자서는 자기가 이룬 거에 대해서 아주 뿌듯해해. 하지만 우리는 몰라. 느끼는 건 그렇게 느껴. 아, 내가 참 잘했구나. 어? 내가 좀 큰일 해냈구나. 하지만 우리는 몰라. 어떻게 받아들일지, 어떻게 인정할지. 자, 빈칸 추론 나오면 여기다 이제 빈칸이 나올 거예요. How to take credit for them gracefully. 여기까지 빈칸. 우리는 우리의 성취, 우리의 기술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지만 우리는 어떻게 그것들, 자, 여기 수도 조심해. 요 them 있죠? 요 them이 가리키는 게 our accomplishments and our skills. 복수잖아. 그러니까 them이죠. 여기다 it 하면 대명사의 수가 틀린 거야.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 여기 부사가 필요하죠? 부사 동사를 꾸며주니까 여기를 ly를 빼서 그냥 형용사로 graceful 이렇게도 안 돼. 그것들이 뭐라고? 우리의 성취와 우리의 기술이야. 그것들을 우아하게, gracefully, 우아하게 그렇게 어떻게 인정할지를 몰라. 몰라. 왜? 수줍으니까. 겸손하니까. Without ing야. 뭐뭐 하지 않고죠? seem은 보이다니까 보이지 않고. Like 뭐처럼? A braggart. Braggart는 허풍쟁이야. 허풍쟁이. 오히려 자기의 성취를 갖다가 이렇게 막 덧붙여서 떠버리는. Know-it-all은 뭐야? 어? 뭐 똑똑 박사쯤 되나? 모든 걸 다 아는 척하는 사람. 실제로 다 아는 게 아닌데 모든 걸 다 아는 척하는 사람. 앞에 허풍쟁이랑 거의 비슷하지 뭐. 요게 지금 like란 전치사의 목적어로 병렬된 거야. 허풍쟁이 또는 모든 거를 다 알고 있는 것 하는 사람, 모든 걸 다 아는 척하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고. 그러니까 만약에 있잖아, 누가 칭찬을 하잖아. 그럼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가 만약 자기가 허풍쟁이가 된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모든 걸 다 모르는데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다 아는 척하는 사람인 것처럼 비춰지는 거야. 그게 싫은 거야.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남들의 눈에 허풍쟁이 또는 모든 걸 다 아는 척하는 사람처럼 보이길 싫어하는 거야. 다시, 우리는 자랑스럽게 느껴. 우리의 성취, 우리의 기술에 대해서 스스로는 그렇게 느껴. 하지만 우리가 받아들이는 법을 몰라. 그것들, 우리가 가진 기술, 우리의 성취 이런 걸 우아하게 받아들이는 법을 몰라. 왜 몰라? 그게 마치 허풍쟁이나 아니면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척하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직역하면 그런 사람처럼 보이지 않고서 그것들을 우아하게 받아들이는 법을 모르는 거니까. 그렇지? 그걸 만약에 그대로 받아들이잖아. 남들의 그런 칭찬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마치 우리가 braggart, 허풍쟁이 또는 know-it-all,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인 척하는 사람, 그렇게 보여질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거야. 너무 이 사람들은 self-conscious한 사람이죠. 이런 단어도 알아도 얘들아. 이런 사람들을 또 이렇게도 얘기해. self-conscious. 이게 뭐냐면 너무 자기 자신을 의식하는 거야. 너무 신경 쓰는 거야.
내 모습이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비춰질까를 너무 신경 쓰는 걸 self-conscious하다 그러거든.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래요. 소심하거나 self-conscious한 사람들이 자기가 잘하고도 그걸 갖다가 남들한테 이걸 갖다가 내세우기 싫어해. 뭐 좋게 말하면 겸손한 거죠. 자, 요 문제도 되게 중요한데 요 문제는 문법. 자, 어휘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커요. 반의어가 많기 때문에 어휘. 빈칸 추론. 여기 지금 빈칸 추론. 우리의 업적, 우리의 기술을 갖다가 우아하게 어떻게 인정하는지 이걸 모른단 말이야. 네 번째, 삽입. 배열, 순서 문제. 그다음 외워야 될 문장이 서술형에 대비해서 두 문장이 있었어요. 맨 첫 번째 문장이랑 지금 여기 강조 구문. 이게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 그랬지? 서술형 두 문장. 아까랑 똑같네. 외워야 될 문장 두 개. 두 개. 아까 문장.